간설파마후깨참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콩나물밥을 이 인분을 좀 해볼 겁니다. 어, 돼지고기는 앞다리살 이백 그램 정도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쌀 한 컵, 그 다음에 찹쌀 이분의 일 컵 물에 불려 놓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이따가 물을 좀 맞춰 가지고 하면 되고요. 어, 돼지고기 앞다리살 이백 그램은 이렇게 채 썰어서 준비를 했고요. 소주 이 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돼지고기의 잡내를 좀 잡고요. 다진 마늘 일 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간생강 일 작은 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후추, 후추 한 꼬집을 넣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참기름 한 큰술을 해서 이걸 조물조물 해가지고 네, 밑간이 예, 완료가 되었습니다. 콩나물은 제가 별도로 씻어서 지금 다 준비를 해놨고요. 예, 그러면은 밥물을 저어서 밥을 먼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냄비 바닥에 아까 밑간 해놨던 돼지고기를 예, 냄비 바닥에 이렇게 깔아주고요. 예, 여기에 예, 쌀을 먼저 붓도록 하겠습니다. 쌀을 부었고요. 쌀 물을 좀 맞춰야 되는데요. 예, 제가 쌀을 어, 한 세 시간 정도 불려야 되는데 제가 한 시간 정도밖에 못 불려서요. 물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밥하는 것보다는 적게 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올리겠습니다. 네, 밥물이 바글바글 끓고 있습니다. 네, 예, 이 밥물이 어느 정도 어, 자작해지면 어, 불을 최대한 낮춰서 어, 콩나물을 넣고 어, 콩나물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밥물이 어느 정도 이제 쫄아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콩나물을 넣고요.
콩나물 삼백 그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닫고요. 불을 최대한 낮춰서 십삼 분 동안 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밥을 하는 동안에 이제 양념장을 좀 만들 건데요. 대파는 한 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파는 다 준비가 됐고요. 풋고추도 다섯 대를, 어, 대파처럼 그렇게 다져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추는요, 반을 이렇게 잘라서요. 네, 이렇게 갈라 놓고요. 이렇게 쓸어서 다지면 되겠습니다. 네, 풋고추 다섯 개가 다 이렇게 해서 송송 썰어 가지고요. 이렇게 다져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매운 거를 좋아하고 싫어하시는 분의 그 차이에 따라서 청양고추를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올해 가뭄이 심해가지고 청양고추가 굉장히 맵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준비가 됐고요. 여기에 깨소금, 깨소금을 한 큰술 넣겠습니다. 네, 참기름 두 큰술 넣도록 하겠습니다. 깨를 한 큰술 정도, 에, 간마늘 한 큰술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간마늘 한 큰술 넣고요. 청양고추 안 넣습니다만은 그래서 고춧가루는, 예, 한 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설탕 반 큰술을 넣습니다. 어, 간장 여섯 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잘 비벼서 어, 나중에 양념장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밥도 지금 거의 다 됐습니다. 그래서 밥을 좀 퍼서 어, 한쪽으로 어, 밥을 전부 좀 옮겨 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제 콩나물밥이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바닥에는 고기가 있고요. 네, 중간에 밥이 있고요. 아, 쌀을 많이 안 잡았는데도 밥이 참 많네요. 네, 조금 누룽지가 생기면서 고기가 좀, 네, 그래서 네, 콩나물과 고기와 이렇게 잘 비벼가지고요. 네. 네, 콩나물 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콩나물밥은 이렇게 에, 두 그릇이 완성이 되었고요. 에, 아까 만들던 양념장도 이렇게 충분히 이제 물이 나와서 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양념장에서 구수한 냄새가 좀 나고요. 그래서 이걸로 같이 비벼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에, 오늘 콩나물밥은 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설파마후깨참. 네, 감사합니다.